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전년도 마른 줄기이고요. 여기서 씨가 떨어져서 새싹이 이렇게 돋고 있습니다. 이게 고들빼기 종류입니다. 산에 나는 고들빼기이고요. 정식 식물명은 이고들빼기라고 합니다. 나는 곳에 따라서 모습은 다양하지만 들에 나는 고들빼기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이 잎끝이 이렇게 많이 넓은 편이고요. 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좁습니다. 네, 뿌리를 캐봤는데요. 산고들빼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물과 약재로 아주 좋습니다. 산의 정기를 먹고 자라는 이 산고들빼기는 산삼에 버금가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산고들빼기 약재명은 약사초이고요. 맛은 쓰고 찬성질입니다. 이 산고들빼기는 암을 유발하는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작용이 있고요. 또한 간에 좋아서 간 손상을 회복하고 간 기능 활성화에 좋습니다. 혈관 질환에 아주 좋아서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요. 또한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분비되게 해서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 치료에 좋고요. 조혈작용으로 혈액 생성을 도와줍니다. 소화기능을 촉진해서 변비 개선에 좋고 골다공증을 예방 치료합니다. 네, 이 산고들빼기 나물로만 자주 먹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약재로는 말린 것을 기준으로 하루에 십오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마십니다. 오늘 산고들빼기, 이고들빼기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